안녕하세요, 유아입니다. 제가 오늘은 원래 하던 이벤트에 이 물품들을 추가해서 이제 할까 말까를 생각을 하다가요. 그냥 제가 구독자 100명이 된 기념으로 새 이벤트를 열었어요. 그 전 이벤트 장발은 내일 할 예정이에요. 내일 해서 배송은 언제 갈지 모른다는 점. 아마 얘랑 배송이 같이 갈 수 있어요. 제가 배송을 지금 오늘 보낼 건데 오늘 보내고 나서는 제가 배송할 일이 뭐 구매하신다는 분이 따로 계시지 않으면 없을 것 같은데 그때까지 기다리셔야 된다는 점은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러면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태호미님 출처, 한국판스 2장, 꾸기꾸기님 출처이고요. 아까부터 자꾸 영상이 끊기네요. 그 영상들 보니까 영상 포카를 조금 천천히 넘겨달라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 대사가 하시던데 어쨌든 태호미님 출처고요. 아, 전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보니까 제 영상 보니까 포카 뒤로 넘긴 게 안 보이더라고요. 이거 네, 미니거북님 출처, 이거 성훈일님 출처, 이거 제 출처 5장, 성훈일님 출처 모조지 2장, 아트지 2장, 색감 차이가 살짝 좀 나죠? 이거 호비 오빠 판스, 밴드 오빠 판스 1장씩, 요거 2장씩, 방망님 출처, 지연님 출처 이렇게 있고요. 이거 받으신 건 재판 이뱅 덤 다 불가능하세요. 가능한 것들도 있지만 보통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이거 받으시면 소장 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솔직히 막 서폿이나 이런 걸 받으신 걸로는 저는 솔직히 재판 이뱅 덤 하시는 거 진짜 별로예요. 서폿이나 이뱅 이런 걸로 받으신 걸로 하는 거는 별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냥 개소리였고요. 네, 이렇게 이벤트 영상이고 양식은 구독 여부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 네. 감기 걸려가지고 재채기 나올 뻔했어요. 그러면 개소리 하던 네, 그거였고요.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 구독자 100명 감사합니다.